사 성장 지원 미션이라고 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이제 많은 복귀 유저분들이 생기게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게 다 일반 캐릭터들만 지금 적용이 된 거잖아. 태생 캐릭터들 적용 안 됐잖아. 더블 태생 당연히 적용 안 됐잖아. 일반 캐들만 쉽게 만들 수 있는 건데 얘들 생각은 이건 것 같아. 지금 업데이트 수순을 보면요, 어떤 상황이냐면 태생 캐릭터들이 주룩주룩 나오는 상황이죠. 저번에 매들린 프라이어 나왔죠. 그 다음에 누구였어요? 매들린 프라이어 다음이 글래디에이터, 그리고 베타레이빌. 매들린 프라이어 전에 또 누구였죠? 또 있었는데 사연타석이었는데 한 명 더 있지 않아요? 아, 요번에 실버 서퍼. 이렇게 해서 사연타석 어, 태생 캐릭터가 나왔죠. 이게 지금 어, 이천이십사 년 업데이트 순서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지금 하는 말은 그거야. 기존 유저들의 어, 모여있는 재화를 쓰게 만드는 업데이트. 뭐 예를 들어서 뭐 고구마, 아, 고구마는 아니지, 감자, 또 코큐파 이런 것들, 뭐 차원의 정수, 타이탄 부품상자, 이걸 쓰게 만들고 제일 필요한, 제일 많이 쓰는 거 뭐? 골드. 이거를 소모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얘네는 제이, 제이의 목적, 신규 유저들 빨리 지금 따라와라, 이게 깔려있는 것 같아. 어차피 이제 메타 캐릭터들 보면은 대부분 많이 키우시는 것들 뭐 루나 스노우도 있고 뭐 매그니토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 그런 애들 지금 안, 이미 기존 유저들은 다 키워놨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기존 유저 말고 신규 복귀 유저분들이 빨리 키워라 얘네들. 근데 이것도 한정판이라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한정판 유니폼이면 그때 시즌에 안 산 거면은 이게 의미가 없어. 의미가 없는데 지금 이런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하다못해 뭐 매그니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잖아요. 한정판이잖아요. 뭐 로키 키워서 받아서 키우라는 얘기야? 그건 요즘 메타에 대한 거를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사람한테 의미가 없다라는 것쯤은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경작 유저들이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는 뭐냐? 요번에 공짜로 푼 아이언맨, 로키, 또 뭐 그웬, 뭐 이런, 이런 문나, 이런 거 키우라는 얘기인가요? 이거 어떻게 보면은 유, 복귀 유저? 신규 유저에게 두 번 엿먹으란 소리 아니야? 어차피 메타 캐릭터인 뭐 루나, 매그, 뭐 솔직히 요번에 주진 않았지만 다곡. 근데 이 다곡은 유니폼 살 수 있습니다. 근데 다곡 이런 거 공짜로 안 주잖아. 대신 공짜로 안 줌. 결국은 정말 로, 로키만 딱 걸려있는 거죠. 로키만. 로키가 엄청난 효율성이 있느냐? 그걸 레얼에서 그걸 레얼에서 한두 자리 먹는 게 로키잖아요. 이러면 메타에서 뒤떨어진 애들만 준 거란 말이야. 로키 빼고.
그래서 이거 뭐 두 번 엿먹이는 것 같거든. 그래서 이의 제이의 목적은 신규 유저들 빨리 따라와라, 또는 기존 유저들은 잠깐 성장을 억제하기 위해 라는 게 깔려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차피 우리는 쭉쭉 태생 몰아서 낼 거니까 이렇게 되면은 신규 유저 말고 기존 유저, 기존 유저들은 성장이 느려요. 가긴 가. 따라가는데 느려. 태생이니까 재료가 두 배, 일 점 오 배 처먹잖아요. 그러다 보니 성장이 더딜 수밖에 없거든. 근데 이걸 타파하고 싶어 하면은 뭐다? 넷마블이 가장 좋아하는 과금을 해야 된다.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싶은 거야, 넷마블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은, 어떻게 보면 정말 사악한 거죠. 사악한 마케팅, 간사한 마케팅. 하지만 유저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 실속이 없는, 지금 당장의 실속은 없는 그런 업데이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 저, 티어 포 성장 미션 자체가 조금 계륵 같고 좀 정진이 안 돼 있고 좀 지금 당장에 지금 실속이 없는 그런 것 같아요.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업데이트가 어떻게 될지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해맑게 웃기는 좀 힘들어 보여. 왜냐, 이거 나왔는데 정작 이미 티어 포로 갔거나 티어 포로 갔거나 아니면 메타 캐릭터가 아닌 애들이 너무 많아. 정작 지금 나오는 건 계속 태생 캐릭터들이니까 이번에도 또 타노스 나온다잖아요. 타노스도 태생 캐릭터잖아. 정작 저 같은 기존 유저분들은 태생 캐릭터가 쭉쭉 나오니까 이걸 쓸 일이 없단 말이야. 아까워서라도 안 써. 쓸 일이 없단 얘기지, 지금 당장. 그래서 저는 좀 이건 거는 좀 많이 안타까운 게 아닌가. 좀 넷마블이 현재 기존 유저를 좀 잡아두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